이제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모두가 지치고 힘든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서로를 다독여가며 이겨내기 위한 힘을 모아주고 계시는 익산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최근 일부 확진자의 고의적인 진술 누락 및 사실 은폐로 인해 우리시 지역감염 확산에 또다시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역학조사 과정에서 고의적으로 사실을 누락, 은폐하는 행위는 지역사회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며 시민 여러분의 자발적인 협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또한 우리 시는 이 같은 사례의 재발을 방지하고자 거짓 진술로 감염 확산을 초래한 해당 확진자에 대해 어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고발 조치하고 무관용의 원칙을 적용해 엄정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이는 바이러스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지역사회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필수적인 방역조치에 불응하거나 방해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욱 엄정하게 대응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삼 일 영 시 기준 우리시 누적 확진자 수는 사백일 명입니다. 현재 삼십일 명이 격리 입원 중이며 완치 삼백육십육 명, 사망 사 명입니다. 어제 이천삼십오 명이 진단 검사를 받았으며 음성 삼십사 명, 검사 진행 중 천구백구십오 명입니다. 자가격리자는 이백삼 명이며 이중 밀접 접촉자가 백사십구 명, 해외 입국자는 오십사 명입니다. 오늘 열두 시기에 열세 명이 격리 해제됩니다. 익산 사백일 번 확진자 일 명이 추가 발생했습니다. 사백일 번 확진자는 칠십 대이며 익산 삼백구십팔 번 확진자의 배우자입니다. 무증상인 상태에서 가족 접촉자로 진단검사를 실시한 결과 어제 오후 여덟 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화이자 백신 일 차 접종 후에 확진된 사례로 예방접종을 받은 후 면역이 생성되기 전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난 오월 칠일 금요일 이후 현재까지 가족 모임, 직장 등 일상을 매개로 총 스물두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소규모 집단 감염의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 어느 때보다도 엄격하고 철저한 방역 수칙 준수가 필요한 시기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난 십일일과 십이일 이틀 동안 익산 삼백팔십구 번 확진자와 양계농장 출하 작업을 함께한 일곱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으며 이 중 외국인 근로자가 여섯 명입니다. 음성 판정을 받은 외국인 근로자 열아홉 명은 자가격리 조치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 시는 농축산 관련 등록 외국인 근로자 이백팔십칠 명과 미등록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선제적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모든 외국인은 시민과 동일하게 비자 확인 과정 없이 무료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제공된 정보는 방역 이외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으며 방역조치에 협조하는 외국인은 신분상 불이익이 발생되지 않음을 말씀드립니다. 특히 미등록 외국인을 고용하고 있는 고용주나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숙소를 제공하고 있는 업주, 이들을 알고 있는 시민들은 이 같은 내용을 적극적으로 알려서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빠짐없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및 사전 예약 현황입니다. 현재 우리시 예방접종센터에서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 대한 화이자 백신 이 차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화이자 백신은 삼 주 단위로 이 회 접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난달 일 차 접종을 마친 어르신을 대상으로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까지 이 차 접종을 완료하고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부터는 읍면동 거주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 대한 신규 일 차 접종을 시작합니다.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의 안내에 따라 접종 순서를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부터 진행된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까지 예방접종 사전 예약은 어제까지 일만 사천육백육십일 명, 총 대상자의 사십팔 퍼센트가 완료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사전 예약은 온라인과 전화로 신청할 수 있으며 위탁 의료기관 중 주소지와 관계없이 본인이 희망하는 의료기관을 선택하여 접종 일정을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은 유월 삼일 목요일까지 가능하지만 빨리 예약할수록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의료기관에서 접종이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전화 예약 문의 시 일시적인 통화량 증가로 연결이 일부 지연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며 원활한 예약을 위해 온라인 예약을 추천드립니다. 온라인을 통한 사전 예약은 이십사 시간 가능하며 자녀 등 보호자가 대신 예약해 드릴 경우 보호자의 본인 인증만으로 대리 예약이 가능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시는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속에 백신 접종이 가장 우수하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도 가장 으뜸이라는 칭찬을 받으며 다른 지자체의 부러움도 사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위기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시민 여러분들의 참여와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우리 시는 시민 여러분의 힘들고 아픈 마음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진심을 담은 타개책 마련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